촉발 지진 결과 발표에 따라 부시장을 단장으로 하는 특별대책추진단을 운영합니다. 포항시가 인재로 밝혀진 11월 15일 지진 이후 대책으로 도시 재건 및 신산업 경제활력 특별대책을 발표하고 대책의 속도감 있는 추진을 위해 송경창 포항부시장을 단장으로 11월 15일 지진 특별대책추진단을 구성해 특별대책 총괄과 특별법 제정 지원의 가속도를 높입니다. 지난 1일 포항시는 간부 공무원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1월 15일 촉발 지진 결과 발표에 따른 특별대책 논의에 위한 긴급 확대 간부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시는 11월 15일 지진 관련 추진대책의 종합 대응과 지진특별법 제정, 도시 재건 및 경제활력 지원, 국민적인 공감대 확산 등의 내용을 담은 특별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를 위해 환동해 미래전략본부와 정책기획관, 지진대책국, 일자리경제국, 자치행정국을 중심으로 11월 15일 지진 특별대책추진단을 구성하는 한편 4월 1일자로 환동해 미래전략본부에 직원 5명을 보강하는 등 신속한 피해 구제를 위해 적극적인 행보를 보였습니다. 앞으로 추진단을 중심으로 법대의 지원과 소송 등 법적 안내, 지열발전소 안정성 대응뿐 아니라 지진특별법의 제정 및 도시 재건과 관련해 포항시의 법률 자문단과 도법제 전문가 등을 통해 11월 15일 포항 지진 피해 배상 및 지역 재건 특별법안 마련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아직까지도 지진 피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이재민들과 피해 주민들의 주거 여건 개선을 위해 올해 연말 종료 예정인 임시 주거시설의 거주기간 연장과 임대료 지원 등을 관계기관과 적극 협의해 나갈 예정입니다.